어, 십사 페이지 삼십오 번입니다. 자, 이게 자연수가 되게 해주세요. 비슷한 문제는 많이 봤는데 이게 어려운 이유가 뭐야? 숫자가 너무 커서 그렇죠. 어, 그러면은 그냥 인내심을 갖고 천천히 그냥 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일단 첫 번째 뭐 해야 됩니까? 오천육백을 소인수 분해해야 되죠. 근데 여기 있는 영영은 별로 신경 안 써도 되죠. 얘는 백이기 때문에 이의 제곱 곱하기 오의 제곱이 어차피 앞에 있는 오십육만 신경 쓰면 되는 거야. 되겠죠? 오십육은 뭐야? 칠, 팔, 오십육. 맞아? 소인수 분해 하나하나 다 하지 말고 그냥 곱셈으로 나타내봐. 칠, 팔, 오십육 한 다음에 팔이 뭐야?
이의 세제곱.
이의 세제곱이거든. 맞지? 그런 식으로 빠르게 할 수 있다는 거. 그러면 오천육백은 뭐가 됐어? 아까 이게 뭐라고 했지? 이의 세제곱이라고 했나? 그럼 이의 오제곱이 되죠?
이의 다섯 제곱.
오의 제곱이 되고 그 다음에 칠 이렇게 되겠죠.
아, 곱하기 칠.
이렇게 소인수 분해를 빠르게 할 수가 있다. 이해되겠죠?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이 번으로 가서 여기다가 밑에다가 x를 깔아주는 거죠. 이게 자연수가 되고 싶다 이렇게 했어. 숫자 크다고 겁먹지 말고 내가 이걸 어떻게 하면 자연수를 만들 수 있지? 이거 생각하면 돼. 일단은 x가 그 뭐 구 이런 거 되면 안 되죠. 삼 이런 거 되면 안 돼. 왜 안 돼? 분수니까. 자연수가 아니니까 안 되는 거야. 두 번째 왜 안 돼? 루트 밖으로 못 나가잖아. 여러모로 자연수가 다 안 되는 거야. 이해되겠죠? 그럼 자연수가 되게 하려면 어떻게 하면 되는 거야? 자연수가 되게 하려면 일단 얘를 제곱으로 만들어야 돼.
칠.
맞잖아. 어떻게든 제곱수로 만들어야 돼. 그러면 칠은 없애줘야 돼. 오도, 아, 이도 하나쯤은 없애줘야 될 것 같아. 되겠어? 그래서 x는 기본적으로 이도 하나 갖고 있고 칠도 하나 갖고 있는 상태에서 그 뒤에 뭐가 되면 돼? 이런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음. 이걸 암기로 푸는 사람도 또 어떻게 해? 여기다 그냥 제곱수 막 이런 식으로 할 거란 말이야. 그거 아니죠? 여기는 그거 아닙니다. 그건 여기 곱해져 있을 때 얘기고. 지금은 어떻게 돼야 돼? 위아래가 약분되게 해줘야 돼. 근데 그 약분되는 게 어떻게 약분돼야 돼? 제곱수를 남기면서 약분해줘야 된단 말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그러면 이 x를 집어넣어 볼게. 집어넣으면 얘가 이렇게 되죠. 이의 오제곱 곱하기 오의 제곱 곱하기 칠에다가 이걸 집어넣을게. 이 곱하기 칠 곱하기 네모. 그럼 이 하나 없애고 칠 하나 없애고 이렇게 됐죠. 그럼 얘가 지금 계산 결과가 이렇게 됩니까? 이의 네 제곱 곱하기 오의 제곱을 네모로 나눈 거죠. 맞지? 어. 네모에다가 가장 쉬운 수 넣어봐. 가장 쉬운 수 넣어서 얘를 자연수로 만들어봐. 뭐야? 일을 넣으면 되는 거 아니야?
이십오.
일?
음.
일 같은 거 넣으면 되는 거잖아. 일. 일 넣으면 얘 어차피 제곱수, 제곱수 밖으로 나가질 거야. 얼마인지는 우리 관심 없고 우린 개수만 세면 되는 거라서. 이해되죠? 그럼 여기 있는 네모는 다시 이렇게 말할 수 있어?
맞습니까? 이해되겠어? 근데 그 약수 중에서도 어떤 건 안 돼. 얘를 세제곱으로 바꾸는 그런 애들은 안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약분이 되는 애들만 해주면 되는 거죠. 이해되겠지? 그래서 얘 약분되는 거를 네모를 다 적어줘야 돼. 어쩔 수 없어 여기서는. 되겠지? 한다 그러면 여기에서 첫 번째 가장 큰 거부터 해볼까? 네모가 가장 크고 싶어. 그럼 뭐가 되면 돼? 싹 다 없애버리면 되지 그냥. 전부 다 없애버려 그냥. 이렇게 하면 되잖아. 맞잖아. 그럼 위아래 일 되면서 그냥 x 자연수 되는 거잖아. 되죠? 또 뭐 하면 돼? 오의 제곱을 한번 없애볼까? 오의 제곱. 이래도 이거 밖으로 나가니까 되는 거잖아. 무슨 뜻인지 알겠죠? 그 다음에 어, 이의 제곱을 좀 건드려볼까? 이의 제곱 이렇게. 이의 제곱 건드려도 밖으로 나가지잖아. 되겠지? 근데 이거 두 개 합쳐도 되지. 이의 제곱에다가 오의 제곱 합쳐도 밖으로 나갈 수 있죠. 따라왔습니까? 이의 네 제곱 통째로 없애버릴까? 그래도 밖으로 나가지잖아. 이의 네 제곱에다가 오의 제곱 싹 다 없애버릴까? 어, 이거 아까 했나? 뭐 안 했지?
일. 네, 일 안 적지 않았어요.
아, 일 안 했어? 어, 일. 이렇게. 이러면 끝나. 맞아? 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 되겠지?